이 아이를 어떡할까요? 아우, 진짜 속상하다. 어떡해, 어떡해. 아, 미친다 진짜. 안녕하세요. 다원다육입니다. 아우, 숨이 살라 그런다. 올라와서. 아침에 어제 저녁에까지 요 아이들을 다 덮어준 상태고요. 근데 어제 저녁에는 우리 여기 부산 날씨가 영하 최저 온도가 영하 2도까지 한 2시간, 3시간 정도 떨어지가 있더라고요, 새벽에. 그래서 그냥 예전에는 새벽 온도 영하 2도 떨어졌을 때는 그냥 비누로 한 겹으로만 제가 덮어주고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도 그냥 뽁뽁이로만 신문지 안 이때까지는 계속 3일 신문지 덮어주다가 어제는 그냥 신문지는 안 덮고요. 뽁뽁이로만 이 겹으로 덮어줬거든요. 근데 세상에 아침에 걷어주니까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와, 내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럴 때는 정말 정말 허무하더라고. 내가 씨가 빠지게 3일 동안 4일 동안 개고생한 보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 확 다 갖다가 엎어볼까 싶은 그런 생각도 <laughs> 안 들잖아요. 드는데요. 와, 진짜 너무 실망했어요. 야, 이게 내가 너무 방심했나 싶은 생각도 이제 또 갑자기 드는 거죠. 아, 근데 앞전에는 그렇게 해도 괜찮았다 해서 내가 했는데, 와, 바람이 많이 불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요, 지금 이제 지금 시간이 지금 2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요 아이들 때문에 지금 옥상에 3번을 쫓아 올라왔습니다. 지금 오늘 뭐 3일에 한 번씩 쫓아오기도 힘든 이 옥상을 오늘은 3번 왔다 갔다 해서 대다. 아, 근데요, 여기 요 아이가 아침에 정말 많이 냉해를 확 입었더라고요. 어머나, 어떡하나 싶어가 색깔도 완전히 새까맣게 변해가 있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요 아이도 그러고, 그리고 요 아이 루돌프, 요 아이도 완전 새까맣게 완전히 얼어가 있는 그런 얼굴. 어머나 싶어서 깜짝 놀랐고요. 요 아이는 요쪽으로 끝 입장에만 살짝 이렇게 냉해가 입은 게 보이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싶어갖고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 몇 번 와서 올라와서 보니까 살살 지 본연의 얼굴로 나타나네요. 이제 다 녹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괜찮겠죠? 괜찮겠죠? 괜찮아 보이죠? 와, 요 아이도 그렇고 루돌프도 그렇고. 근데 지금 4일 만에 제가 자세히 이렇게 보는데요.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요 아이 진짜 빨갰거든요. 요거 완전히 요거 뭐야, 꼭지점에 정말 빨갰는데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볼터치만 살짝살짝 콕콕콕콕 점만 찍어가 있는 것 같아. 정말로 요 아우렌시스도 많이 빠졌고요. 요 아이도 좀 많이 빠졌네. 정말로 색감에 물들면 있긴 해도 많이 빠져서 요 아이 보니까 진짜 많이 빠져. 요 아이 진짜 빨갰거든요. 보세요. 생장점에 성장을 하려고 그러는지는 모르지만은 햇빛이 많이 부족하긴 했죠. 햇빛이 낮에 나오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색감이 많이 빠졌네 보니까. 여기 테라인데요. 테라가 정말 많이 빨갰었는데 요 생장점의 얼굴이 초록으로 살짝 변해가 있는 거 보니까 얼굴이 많이 빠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호박이거든요. 호박이 보세요. 젤리 돼갖고 정말 이쁘지 않나요? 아, 초점 이쁘죠? 너무너무 이쁘다. 보세요. 요 삼두거든요. 삼두로 얼은 거 아니죠? 노이로저 걸리가 있다 이거. 이건 멜로아다스인가? 멜로아다시 멜리오다스. 요 아이는 뭐 여전히 그냥 이런 색. 그렇게 많이 빠졌다는 거는 못 느끼겠고요. 요 아이는 <laughs> 나는 요 아이는 이름 패스 그냥. <laughs> 패스. <laughs> 나 이거 이름은 10번을 봐도 10번이 안 외워져요. 안 외워지고 한 번만에 못 읽어. 응? 보세요. 요렇게 이제 이름 안 불러줄 거예요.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야 진짜 너무 이쁘긴 한데 이름 때문에 내가 진짜 환장하겠다. 뭐 야는 뭐야? 자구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꽃대가 올라오는 거야. 이거 양 사방에 이래가 있다. 엄마 미치겠다. 야 엄마는 그냥 이쁘게 얘들 크지 왜 이래? 어머머머 이제 봤다. 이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거를. 아, 이 콩분에서 무슨 이 자유 중간에 요 또 새꽃도 있고. 미친다 미친다. <laughs> 그냥 얼굴 하나만 크지. 얘는 꽃대 같은데. 이 추운 계절에도 꽃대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영어는 뭐야? 니는 뭔데? 스릴 러플? 스릴 러플이라는 아이. 요런 아이들이 그래도 이쁘죠. 라인선 막 뚜렷하게 그려주가 있는 것도 이뻐요. 그리고 요 아이들 연두, 장미, 검 이쁘죠. 요 아이는 피망이 되나 봐요. 요런 아이들은 내가 자세하게 한 번도 안 보여준 것 같던데. 요 아이는 모르겠다. 이름이 있는데. 아이고 숨 잘난다. 모이칸. 요 아이는 모이칸이라는 아이입니다. 모이칸이고요. 너는 이름 뭐니 보자 한번. 이거 보세요. 요렇게 들어도 딱 들린다. 이건 델타. 요 아이는 델타라는 아이랍니다. 델타. 요 아이가 맥라이징. 그 유명한 맥라이징이고요. 요런 아이 한번 보세요. 어휴, 어휴, 나 이름도 없니? 뭐야, 찼다. 얼굴이 얼었나? 아, 블루드 마리아. 요건 블레드? 블레드 마리아. 블레드 마리아, 요 아이는. 블레드 마리아고요. 요 아이는 또 까만둥이인데, 까만둥이는 내 별로 안 좋아하는 아이인데.
그래도 있는 거니까. 이거 뭐 이름 없네. 이름이 없습니다. 요거. 그래도 이쁘게는 크고 있다, 그죠? 내가 안 좋아해서 그렇지. 그리고 야 진짜 따글따글하 이쁘네. 사를로즈. 사를로즈. 오, 정말 이쁘죠? 사를로즈. 와, 이렇게 보니까 또 이쁘긴 하다. 이쁘긴 하다, 너도. 응. 너는 또 뭐니, 이름이. 한 번을 눈 맞추면 제대로 못 해갖고. 킹보이스? 아니야. 보자, 다시. 킹덤보스. <laughs> 킹덤보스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이부주부주 진짜 이쁘게 많이 물들었다. 이런 모습을 보기 위해서 내가, 응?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개고생을 했구만은 완전 배신 때리는 저 아이는 뭐야. 그리고 저 아이를 제일 좋아했는데, 어머나 미치겠다. 얘는 이름도 없는데도 정말 이쁘네요. 그래도 이름표 없이. 어머, 이것도 이거 뭐야. 이거 뭐 변이가 온다 손톱에. 요 아이들은 이제 한파가 오면은 데리고 들어갈 거예요. 요거 이제 한 번만 더 추위가 만약에 연타로 온다 하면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갈 생각인데요. 또 모릅니다. <laughs> 어찌 될지를. 아, 진짜 너무 개고생이, 내 혼자 진짜 개고생을 한다고 새가 만발에 빠집니다. 어머야, 진짜 이쁘다, 야. 너 진짜 이쁘네. 갑자기 어디서요 나타났니, 니는? 어? 아스텔렐라. 아스트렐라. 요 아이는 아스트렐라랍니다. 요 이쁘다, 야. 뽀사시하이. 연 핑크 같이 정말 연 살구 색깔 같이 정말 이쁘죠. 어머, 이쁘다, 야. 너무 진짜 이쁘네. 요 눈꽃 젤리. 눈꽃 젤리 이쁘게 컸죠? 그리고 야가, 나는 모르겠다. 이름 없으면 나 안 불러줘. 안 해줘. 요 아이도 발라드. 요 아이는 발라드. <gasps> 발라드 꼭지 좀, 손톱 좀 보세요. 우와. 완전 얘는 꼭지 좀 손톱이 예술이네, 예술. 이야, 진짜 색감까지 들으면 환상이겠다, 너. 정말로. 야는 야는 벌거스만 야는 니는 이름 뭐니? 사파이어 렌시야? 그래도 나는 요런 입장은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는 스타일이야. 요런 입장은. 이거는 뭐 러플러플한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나 이런 거는 그다지 안 좋아하거든요. 딱 뚜렷하게 한 개를 생겨도 요렇게 생기든지 아니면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굳히든지 이래야지. 사와놓고는, 내가 사와놓고는 안 예쁘다 하면 어찌 되노 이거. <laughs> 스타보스크. 스타보스크. 창 종류 아이들이 확실히 뚜렷하게 이쁘고 매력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응? 크게 키우가 더 이뻐야 되는데 힘들어서. 오렌지 에보니 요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랍니다. 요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 어머, 하나하나 다 보여주면 끝이 없는데 대충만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여기서부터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가시오주끈 같은 느낌, 가시오주끈 같은 그런 느낌 필인데요. 이름표가 없습니다. 이름표가 없고요. 너무 띠아모.
<gasps> 띠아무가 분도 바르고 뭐 너무 이쁘게 보세요. 그죠? 요 아이는 호박이에요. 요 아이도 호박이고, 요 아이가 가시어서 껌입니다. 요 아이가. 요거는 눈꽃 젤리고, 요거는 또 눈꽃 젤리. 요것도 눈꽃 젤리, 요 또 있네. 요 아이가 더 이쁘다. 쟤보다. 얘는 뭐니? 니는 트라다. 요 아이는 트라다라는 아이고요. 이쁜 거 많네, 여기도. 너는 뭔데? 아, 요건 아리엘. 아, 누가 아리엘을 못 키운다 카더라? 누가 아리엘이 제일 못 키운다 카던데? 요도 눈꽃 젤리, 요 또 하나 있다. 오, 얘가 더 이쁘네. 얘보다. 얘보다 얘가 훨씬 이쁘다. 이쁘죠? 보세요. 어머, 야, 얼었다. 야, 얼었다, 야. 금종자라서 얼었다. 어머, 야, 풀어지나, 풀어지나. 큰일 났다. 야는 진짜 얼었다. 야, 얼었는데, 원상복귀 될란지는 모르겠다. 미쳤다. 야, 이뻤는데? 미니마금. 응? 요것도 얼었거든요. 지금 이거 얼었는데, 보세요. 보이죠? 얼은 게. 아침에 보니까 완전히 얼었던데. 보세요. 물렁물렁하다. 이 입장은 안 될 것 같네. 미치겠다. 요런 아이들이 냉해가 약한가 봐요. 근데 생양점에서는 괜찮은데. 보세요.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은데. 이 아이는 자알스톤이고요. 상그렐라. 요 아이가 이름 이뻤는데. 아, 얘는 러브인가, 러블리 로즈인갑다. 얘는. 아, 모르겠다. 요거는, 요 아이가 이쁘죠, 요거. 니 이름 뭐더라? 아, 레드탄인가? 아니다. 레드탑 맞네요, 레드탑. 이쁘죠? 근데요, 보세요. 요 아이는 몰로금. 요거는 창원에 달래맘 엄니가 선물 준 아이고요. 요 아이는 색깔도 물 안 들었다 킨져버리고, 요 풍선, 노란 풍선 이쁘게 물들었죠. 정말 이쁘죠. 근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 아이가 완전히 얼어버렸어요. 얼어갖고 냉해가 안 돌아올 수도 있겠고, 이런 거 보면은 뭐 확 다 엎어보고 싶다, 마 진짜. 새가 빠지게 내가 이쁜 모습을 유지하라고 내가 새가 빠지게 맨날 며칠을 개고생을 했는데 이 보답이 이게 뭐야 이게. 아우 진짜 짜증난다. 어우 진짜 개 짜증난다. <laughs> 진짜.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우리 소분에 있는 국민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아, 요렇게 이쁜데, 그죠? 요렇게 이쁜데, 아, 이게 안 맞다. 초점이 안 맞아서 안 되겠다. 아, 그래도 오늘부터는 이제 영상으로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며칠은 좀 편할 것 같아요. 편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한파추위가 한 번 더 오면은 봐서 요 아이들은 안으로 이제 데리고 들어갈까 싶기도 하고, 그래도 조금 더 지탱할 수도 있고, 약한 거는 좀 데리고 들어가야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영상이 많이 좀 길어졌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접을게요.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감기들 조심하세요.